저희 남동생이랑 저는 고등학교 때 고백을 하자면 정말 솔직하게 하루에 삼십 분 이상을 영어 공부에 투자해 본 적이 없어요.
음.
이미 고등학교 전에 다 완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저는 결과적으로 영어 교사가 되었고 저희 남동생도 토익 만점에 달하는 그런 정도의 실력이 나왔고, 그게 엄마표 영어의 힘이지 않을까. 엄마표 영어에 대한 가장 큰 비판이 엄마표 영어로만 하면 대입까지 성공할 것인가, 이런 것 같아요.
네.
그에 대한 해답을 드리자면 어떻게 이렇게 모범적인 아이가 있을까?
어.
제 두 아들을 이렇게 키우고 싶다.
음.
인성도 훌륭하고 공부도 너무 잘하고 또 친구들에게 이타심도 좋고 리더십도 뛰어나고 너무너무 완벽한 친구예요.
음. 네네.
이 친구랑 대화를 하면서 발견한 것은,
엄마표 영어 하고 계신 분들 꽤 계실 텐데요. 잘하고 있는지 걱정되시는 부분들, 오늘 그 걱정을 시원하게 날려보낼 말씀해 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엄마표 영어로 두 아들을 키우고 계신 중등 영어 교사 서지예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십오 년 차 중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영어 교사 서지예입니다.
중등 영어 교사라고 하셨는데 본인과 남동생이 잠수네 키즈라고 고백을 하셨단 말이에요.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네. 네. <laughs> 지금은 잠수네 영어 공부법을 표방하는 다양한 엄마표 영어 방법들이 있어요.
<laughs>
유튜브를 활용하시는 현선의 아빠라는 분도 계시고 또 새벽달림이라는 분도 계시고요.
음.
하지만 제가 어렸을 때도 이 잠수네 영어 공부법이 굉장히 유행했었고, 그 당시에 서점가의 베스트셀러로 잠수네 커가는 아이들의 영어 공부법 이런 책들이 많았어요.
음. 음. 네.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저희 어머니께서 영어를 잘 못하시거든요.
어.
지금도 영어 단어를 띄엄띄엄 읽으실 수 있는 정도지 막 어려운 단어는 못 읽으시고 저희 남동생과 저를 엄마표를 가르치실 수 있는 수준은 전혀 안 되셨어요.
음. 네네네.
지금 생각해보면 자녀 교육에 열성적이셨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시작된 엄마표 영어의 방법으로 어렸을 때 참 많이 했던 것이 영어 영상 보기, 영어책 읽기 두 가지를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음. 네.
저희 남동생이랑 저는 고등학교 때 고백을 하자면 정말 솔직하게 하루에 삼십 분 이상을 영어 공부에 투자해 본 적이 없어요.
음.
이미 고등학교 전에 다 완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저희가 했던 것은 단어 외우기, 오답 노트 체크하는 것 정도였고, 저는 결과적으로 영어 교사가 되었고 저희 남동생도 토익 만점에 달하는 그런 정도의 실력이 나왔고, 그게 엄마표 영어의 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해외 경험이 한 번도 없으시고.
한 번도 없어요. 그만큼 영어 인풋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아들 둘을 잠수네 방식으로 가르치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어떤 방식으로 하나요?
엄마표 영어와 학습식 영어를 반반씩 섞어서 제 스타일대로 하이브리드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미취학 시기의 아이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것이 많은 양의 인풋을 넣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하루에 한 시간 영어 듣기 그리고 영어책 읽어주기 이 두 가지를 하는데, 영어책을 읽어주는 게 사실 어렵습니다.
음.
요즘 아이들이 아무리 유치원생이라고 해도 일과가 빠듯해요.
네.
네네.
유치원 다녀오면 밥 먹고 씻기고 재우면 금방 하루가 가니까 저도 좀 피곤하고 아이들이 어떤 날에는 영어책을 거부하기도 해요.
음.
영어책은 주기적으로 매일매일 읽진 못하지만 제가 빠지지 않고 늘 해주려고 노력하는 것은 영어 영상 보는 거.
음.
최소 한 시간은 영어 소리에 노출을 해줘서 아이들이 충분한 영어 소리를 습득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어요.
어떤 영상들 주로 보여주세요?
사실 여러 가지 시도를 다 해봤거든요. 유튜브도 해보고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다 해봤는데 각각의 매체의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음.
이건 사람마다 선호하시는 게 다를 것 같은데 저는 계획적이고 정해진 틀이 있어야 하고 또 제가 아이들을 잘 관리를 하는 것들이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유튜브라던가 다양한 오티티 같은 경우는 산발적이고 아직은 미취학 아이들에게는 선정적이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음. 네.
그래서 돌고 돌아 저희 집은 리틀박스에 나오는 영상만 보고 있어요.
음. 음.
그것만으로도 양질의 좋은 인풋이 많이 되더라고요. 유튜브를 하고 여러 가지를 했을 때는 오늘은 어떤 영상 틀어줄지 또 오늘은 애가 이걸 거부하면 어쩌나 여러 가지 힘든 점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매체를 딱 정하고 거기 안에서 나오는 영상물로만 아이들을 보여주니까 관리가 편하고 또 양질의 컨텐츠를 잘 선별해서 보여줄 수 있으니까 엄마표 영어라는 게 훨씬 쉬워지더라고요.
음. 네. 음. 학습적인 것도 병행한다고 하셨거든요.
네.
어떤 걸 하시나요?
잠수네 영어 방식에서는 미취학 시기의 아이들에게 학습을 시키면 안 돼요.
음.
그런데 저는 영어 교사니까 엄마 욕심에 양질의 컨텐츠를 주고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너무 많은 푸시를 하진 않지만 두 가지 목적에서 하이브리드로 학습을 진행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영어책을 재밌게 읽었으면 좋겠다.
네.
이왕 영어책 읽을 거, 또 이왕 영어 영상 들을 거 좀 재밌었으면 좋겠다. 두 번째 목적은 이왕 들을 거, 또 책을 읽을 거 조금이라도 아웃풋이랑 연결되는 포인트를 잡아주자.
음.
그런데 이게 지금 당장 영어로 말을 해야 해, 이런 목적을 가진다기보다는 영어라는 게 듣고 읽는 것뿐만이 아니라 말하고 쓰는 것도 연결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인식시켜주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요 두 가지 목적으로 제가 진행하고 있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네.
어렵지가 않아요.
어.
첫 번째는 영어 책 혹은 아이가 보는 영어의 영상 제목이 있잖아요.
음. 네네.
그것을 따라 말하게 하는 거예요.
어.
굉장히 쉽거든요.
네네네.
예를 들면 토이스토리라는 영화를 봤어요. 그럼 아이들한테 그냥 토이스토리 보자 이렇게 하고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얘들아 한번 따라 말해볼까?
음.
제목이 뭐지? 토이스토리 하면 애들이 또 토이스토리 따라 말하는 거죠.
음.
별거 아닌데 그렇게 말하기에 시작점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럼 아이들이 이 말하는 게 재밌거든요.
네네.
엄마가 반응도 해주고 그럼 그때부터 영어 영상에 나오는 다양한 단어들을 무슨 말인지는 몰라도 들리는 대로 따라 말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어.
그때부터 아주 쉬운 단계의 영어 말하기가 시작되었다라고 느꼈고, 두 번째 방법으로는 마찬가지로 오늘 읽었던 한 권의 책 제목과 또 오늘 봤던 영어 영상의 제목을 따라 써보는 거예요.
음. 네. 음.
근데 이 시기의 애들은 아직 영어 철자도 잘 모르고 영어 쓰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실제로 쓰면 이게 그림인지 글인지 잘 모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한테 그걸 시키는 이유가 있어요.
아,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듣는 거랑 쓰는 거랑 말하는 게 연결되어 있다. 그 포인트를 아이들은 자꾸 짚어주는 거죠.
음. 네네네.
또 쓰면서 조금 더 영어 영상이나 책에 몰입을 해요. 왜냐하면 사람은 오감으로 학습할 때 조금 더 재미를 느끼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앉아서 영어 영상 보자 하고 보는 거랑 한번 제목을 써보고 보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음.
내가 한번 써봤던 거니까 훨씬 더 잘 보거든요, 애들이. 그래서 이때는 어머니들께서 글씨가 어떻든 애가 영어를 안 해 모르네, 철자를 안 해 모르네 이런 거 상관없고 그냥 쓴다는 그 목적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음, 음. 아무래도 영어 교사시니까 장기적인 관점에서 하이브리드로 초등학교 때는 이렇게 저렇게 시켜야겠다라는 목표가 있으실 것 같거든요. 어떻게 계획을 하고 계세요?
초등학교 영어 공부 각각의 학년별로 이 시기에는 반드시 이런 것들을 시켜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네.
오 세에서 칠 세 이 시기의 아이들에게는 영어와 친숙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엄마표 영어의 방법대로 많은 인풋을 주는 거죠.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아이가 영어를 굉장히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하는 거예요. 영어 책이라는 게 한글이 아니니까 아이들이 좀 어려워하잖아요.
네네.
그걸 자꾸만 친숙하게 만들어서 언제든지 펼쳐보게끔 만드는 게 이 시기의 가장 큰 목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초등학교에 입학을 합니다. 그러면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시기에는 문자에 대한 인식이 시작되기 시작해요. 이때 하셔야 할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파닉스 학습입니다. 파닉스는 소리와 문자를 대응시켜 이런 소리가 난다라는 규칙을 알려주는 건데, 문제는 이 파닉스가 모든 영어 문자를 다 읽게끔 하는 규칙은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파닉스를 익혀도 발음을 할 수가 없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방법이 필요합니다.
음.
좀 더 체계적인 영어 읽기입니다.
음.
미취학 시기에도 영어책 한두 권씩은 읽었잖아요. 그때 읽기는 영어책과 친해지는 거였다면 초등학교 저학년 시기에 읽기는 본격적으로 영어책을 읽는 경험을 하는 거예요. 앉아서 실제로 텍스트에 눈을 맞추고 정확히 읽어 내려가는 거죠.
음.
그런데 아이들이 정확히 읽을 수가 없잖아요. 아직 글자도 모르고.
음.
그래서 그때 활용할 수 있는 게 들으면서 읽는 거예요.
어.
영어 음원을 틀어놓고 그 소리를 들으면서 영어책을 읽는 경험을 반드시 시켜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영어책의 글밥을 조금씩 늘려가셔야 돼요. 세 번째 활동은 필사를 하는 거예요.
음.
필사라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거든요.
네.
그런데 아직까지 아이들이 쓸 수 있는 문장이 길지 않으니까 권장드리는 것은 책의 제목을 따라 쓰는 거, 가능하다면 문장 한 줄 정도는 따라 쓰는 거, 이걸 한번 시작해 보시기를 권장을 드려요.
음. 음.
그걸 좀 잘하게 되면 단계적으로 나아갈 수 있겠죠.
음.
이제 초등 중학년으로 올라갑니다. 삼 학년, 사 학년이 되면 아이들이 조금씩 아웃풋을 시도하기 시작할 거예요. 뭔가 말하고 싶어하고 뭔가 써보고 싶어하고 아는 게 좀 는 상태니까요.
음. 네. 네.
그때 시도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따라 말하기. 한 문장 듣고 따라 말하는 거. 이걸 꼭 연습을 시켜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이들이 자꾸 따라 말하는 경험을 하게 되면 소리와 문자를 정확하게 정말 어떻게 소리 나는지를 내 몸으로 체득하게 되거든요. 원어민이 발음하는 음원을 들으면서 정확한 강세, 정확한 억양을 익힐 수 있고 또 의미 단위로 언제 어디에서 끊어 읽어야 할지를 설명하지 않아도 알게 됩니다.
음. 네.
그리고 그걸 계속 말하면서 문장 전체의 흐름을 파악하는 거예요. 그렇게 문장에 대한 인식이 시작되면 종래에는 글에 대한 이해가 좀 높아집니다.
음.
또 따라 말하기를 계속하면 아이들이 점점 더 말하기에 자신감이 붙잖아요. 그럼 나중에 자유 말하기 단계에서도 능통하게 영어를 잘 말할 수 있게 돼요.
음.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자꾸 말해보는 경험을 시켜주는 거예요. 또 두 번째 시도해보실 수 있는 방법이 따라 말했던 그 페이지의 문장을 필사하는 거예요.
음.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보고 쓰는 거니까.
그리고 글밥도 많지 않겠죠.
그렇죠.
음.
아이들이 읽고 있는 그 영어책의 수준이 소설책처럼 두껍고 이렇지 않거든요. 이때 권장드리는 것은 영어 필사 노트를 사시는 겁니다. 문구점 가셔서 그냥 아무 노트나 사세요. 사셔가지고 제목에다가 영어 필사 노트 쓰시고 오늘 읽었던 책을 따라 써보는 거. 이게 저는 그 어떤 시중에 초등 쓰기 교재보다 중학년 시기 아이들한테는 효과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이제 고학년 시기로 넘어가 볼게요. 고학년은 본격적으로 학습으로서의 영어가 시작이 됩니다. 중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기도 하고 조금은 비구조화된, 조금은 체계가 없는 그런 방식으로는 더 이상 학습을 하면 안 돼요. 이제는 조금 더 긴장감을 가지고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시기에는 하셔야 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문법입니다. 제 아이들도 그렇고 저의 학생들에게도 문법은 그렇게 일찍 시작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왜냐하면 문법이라는 게 언제 효용 가치가 가장 있냐면 언어의 체계가 어느 정도 머리에 박히고 난 다음에 그 문법 설명을 들었을 때 이해가 되는 거지, 영어에 대한 체계가 많이 잡혀있지 않은 상태에서 문법을 들으면 이게 한자인지 무슨 말인지 애들이 되게 어려워해요.
네. 네네.
그러니까 초등학교 저학년, 중학년 시기에 문법을 시작하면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이때는 또 쓰기랑 병행을 하셔야 돼요. 규칙을 아는 거와 동시에 그걸 문장으로 표현하는 게 효과적이거든요. 이때 권장드리는 것이 서점에 가셔서 초등학교 영어 쓰기 교재를 아무거나 하나 사셔가지고 쓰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단순히 엄마표 영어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인풋에 집중을 한 지도 방식이잖아요. 근데 선생님 말씀해주신 내용들은 그거는 기본으로 깔고 가고 그거 외에 이렇게 할 것들이 있다, 그런 부분을 강조해 주신 것 같거든요. 이게 실제로 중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느끼셨던 내용들이 접목이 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엄마표 영어에 대한 가장 큰 비판이 엄마표 영어로만 하면 대입까지 성공할 것인가 이런 것 같아요.
네.
그에 대한 해답을 드리자면 엄마표 영어는 영어 공부라는 전 단계에서 도입과 전개 부분에서 영어라는 세계를 만나게 해주고 재미를 알게 해주고 다양한 원서와 영상물로 접하면서 이렇게 살아 움직이는 언어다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알려주는 방법으로서 너무너무 훌륭한 또 교육적으로 타당한 방법이다.
음.
그런데 학습으로서의 영어와 의사소통 도구로서의 영어는 다릅니다.
음.
그러니까 많이들 혼동을 하시는 게 영어 시험을 쳤을 때 수능 문제도 그렇고 실제로 외국에서는 그런 표현 안 쓰던데요. 어, 제가 외국에서 좀 살다 왔는데 그런 말 안 써요. 이거 영어 문제 이상한 거 아닌가요?
음.
이런 비판을 하잖아요.
네네.
실제로 영어권 국가에서 쓰이는 영어와 저희가 텍스트로 보는 영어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목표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음.
그러니까 엄마표 영어의 목적은 최대한 영어권 국가와 근접한 방법으로 자연스럽게 아이에게 다양한 인풋을 주자. 그게 목표이고, 학문으로서의 영어는 시험을 쳐야 하고 조금 더 깊이 있는 영어 글을 읽으면서 사고력과 문해력을 기르는 게 목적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머니들께서 엄마표 영어로 대입까지 간다 라는 게 사실은 목적에 맞지 않는 거예요. 대입의 목적은 자연스러운 의사소통 영어를 측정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수능 영어는 아이가 얼마나 제한된 시간 내에서 사고력과 비판력과 문해력을 바탕으로 영어 글을 잘 읽어내느냐, 거기서 핵심 문장을 뽑아내고 중요한 정보를 잘 조직해서 문제에 답할 수 있느냐, 이게 핵심 포인트거든요.
음. 네. 그죠.
엄마표 영어를 어느 단계까지 해야 하고 또 어느 단계에서는 학습으로 전환을 해야 하는지 그 단계를 어머니들께서 알고 계시면 우리 아이 영어를 지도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음.
엄마표 영어에서 학습식으로 넘어가야 하는 시기를 오, 육 학년 시기로 권장을 드립니다.
중등교사로서 초등 때 공부했던 결과물을 바로 경험을 하시게 될 것 같은데요.
초등학교 공부가 어떻게 보면 좀 무서운 얘기인데 대입을 결정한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이 친구는 반장으로 만났던 친구인데 어떻게 이렇게 모범적인 아이가 있을까?
어.
제 두 아들을 이렇게 키우고 싶다.
음.
인성도 훌륭하고 공부도 너무 잘하고 또 친구들에게 이타심도 좋고 리더십도 뛰어나고 너무너무 완벽한 친구예요.
음. 네네.
이 친구랑 대화를 하면서 발견한 것은 아이가 지나친 선행을 하지 않았더라고요. 이 친구가 했던 선행의 전부는 수학, 그것도 반학기 정도 앞선 것이 전부였어요. 정말 그렇게 해서 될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제가 십오 년 경력이 되니까 많은 아이들을 만나보지 않았습니까?
음.
정말 공부 잘하고 인성적으로도 훌륭하고 교사로서 이 친구 너무 훌륭하다 이렇게 평가하는 친구들은 그렇게 많이 사교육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배움이 좀 즐겁습니다.
어.
왜냐하면 내가 모르는 게 많으니까 수업 시간에 알아가는 재미가 있고 그걸 알아서 내가 내 성장을 채워가고 내가 부족한 것을 자꾸 메꿔가는 그 간극이 있는 거죠.
네. 음.
그것을 학문적인 용어로 내재적인 동기라고 하는데요. 학원에서 엄마가 하라고 해서 하는 외재적인 동기가 아니라 내가 모르는 것을 스스로 채워가고 싶어하는 그 자체가 보상이 되는 게 내재적인 동기거든요.
음, 음. 네네.
이런 친구들은 누가 시켜서 하지 않아요.
음.
내가 모르는 걸 채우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음.
더 하고 싶고 또 내가 몰랐던 경험이 있으니까 모르는 친구들도 알려주고 싶고 그러면서 점점 순환이 일어나는 거죠.
네.
학습에서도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아는 것을 친구에게 설명하면 그게 그렇게 효과적이라고 하잖아요.
네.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옆자리 친구를 도와주고 전교 일 등인 애가 전교 꼴찌를 앉혀두고 참 제가 시간이 아깝지 않나 이럴 정도로 설명을 합니다.
음, 음.
그게 그 아이가 인성적으로 훌륭한 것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서 학습을 하는 것도 있어요, 사실은.
음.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학부모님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이 초등학교 시기에 너무 지나친 선행은 오히려 우리 아이의 공부 정서를 망칠 수 있다.
음.
아이의 주도성을 존중해 주셨으면 좋겠다. 아이가 실패도 해보고 모르는 문제도 많이 고민을 해보고 그러면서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자력을 길러주셨으면 좋겠고, 운동이면 운동, 공부면 공부, 모든 것을 어머니께서 계획을 하셔서 쫙 밀고 나가시는 그런 것은 지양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공부 정서는 관계거든요. 그래서 공부 스트레스를 주기보다는 못해도 잘한다, 엄마는 네가 실패해도 항상 너를 응원할 거다라는 메시지를 초등 시기에는 심어주시는 거, 이게 초등학교 시기에 가장 중요하고, 그렇게 공부 정서랑 주도력을 장착하면 중학교와 고등학교 가서 아이의 힘으로 언제든지 성적을 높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선생님이 쓰신 영어책도 있었어요. 요 책인데요. 평소 학생들을 교실에서 가르치시면서 아쉬웠던 수업 내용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 책을 기획하셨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 아이들이 수업 외에 이런 거는 보완하면 도움이 됩니다. 집에서 챙겨주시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하실 부분이 있을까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단어는 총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영어에는 네 가지의 영역이 있는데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이 네 가지 영역 단어 실력이 받침이 돼 있지 않으면 결국은 한계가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단어는 기초 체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들한테 적정 시기에 외워야 하는 단어 목록이 반드시 있어야 하고 줄쳐가면서 암기하는 경험이 반드시 필요하다.
음.
두 번째는 아이들이 실제로 배운 영어를 말로 내뱉어보는 경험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가장 효과적인 것이 전화 영어예요. 보통 권장하는 것이 초등학교 중학년부터 시작하셨으면 좋겠고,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로 해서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영어 실력을 한번 점검한다. 그리고 조금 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영어로 내뱉어보는 경험을 한다. 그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상영어도 물론 좋죠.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건데요. 바로 영어 글을 구조적으로 읽고 사고하는 힘을 기르는 건데, 영어에서도 문해력이 필요합니다. 영어 문해력을 기르는 가장 좋은 방법이 독서예요.
음.
특히나 비문학 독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글로 읽든 영어로 읽든 비문학 독서를 할 수 있는 좋은 매개체가 교양서예요.
네.
신문이라던가 아니면 청소년 교양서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읽으면서 잘 구조화된 글의 핵심 문장을 뽑아 쓰고 또 전체적인 글의 흐름을 파악하고 이런 훈련이 되어 있어야 나중에 어려운 수능 지문을 봤을 때도 당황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음.
이 세 가지는 꼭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